부산을 다시 한번 방문합니다. 저희 할아버지의 두 번째 기일인데요. 부산 통도에 이렇게 편하게 계셔서 할아버지 기일 그렇게 참석하러 제가 부산에 가게 됩니다.
Can it be that I should gain an interest in the Savior's blood? Died he for me who caused his pain? For me
해운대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광양 중마동에서부터 버스를 타서 사상에 도착해서 사상에서 지하철 2호선을 타고 이제 해운대로 도착을 했는데 이번에는 혼자 왔어요. 저만 잠깐 왔다가 다시 가족으로 돌아가는 그런 일정입니다. 쨍쨍한 햇살과 안개가 같이 있는 날은 처음인 것 같네요, 태어나서. 부산의 매력 아니겠어요, 그게? 부산은 여전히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리고 이 동네는 집값이 매년마다 오르고 있습니다. 여전히. 카메라를 들고 다니니까 이동할 때 제한이 너무 많아서 좀 천천히 움직이고 조심스럽게 행동하고 여러 면에서 차분해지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게 뭐 크리에이터의 숙명. 집에 도착했습니다.
엄마 이러고 있는데.
caused his pain for me who
갑시다.
sin and nature's night. Thine eye diffused a quickening ray.
할아버지 할머니 계신 산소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 가족들 모여서 같이 모임 가지고 헤어질 때까지는 카메라를 차 안에다가 두고 그냥 놔두고 내릴게요. 갔다 오겠습니다. 가족들과의 모임 그리고 할아버지 기일 모두 순서들 잘 마쳤고요. 방금 식사까지 끝나면서 이제 서울에서 오신 가족들 내외분들은 다 올라가시고 어머니와 함께 오늘 하루 일정을 재미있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은 할아버지랑 전화할 때면 제가 20대 후반이 되던 해에도 항상 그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건강하게 지내라.
오늘따라 할아버지 할머니 생각이 많이 납니다.